정말 마지막으로 4박스 드릴게요. 어마어마하죠? 안녕하세요, 라쥬리나예요. 오늘 공동구매는 고객 요청 공동구매랑 주인장 막 퍼드려 공동구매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정말 정말 사랑 많이 해주셨던 라쥬리나에만 있는 요 앰플, 바로바로 싸이클로 펩타이드 앰플인데요. 코스멜란 진행하시거나 재생이 필요해요, 수분감을 줬으면 좋겠어요, 좀 좋은 앰플 없나요 하실 때마다 제가 늘 이 앰플 소개시켜 드렸죠. 쓰셨던 분들이 너무너무 좋으셔서 쟁여놓던 이 제품이 2022년 3월 달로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얼마 안 남은 건 아니죠. 거의 1년이 남았는데 그래도 또 제가 양심상 요거 조금 여러분들께 좋은 조건으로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객 요청 공동구매와 제가 솔직 담백하게 여러분들께 막 퍼드리는 공동구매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진피의 콜라겐을 형성하는 성분 중에 하나가 펩타이드, 더 작은 구조죠. 이렇게 링 구조로 되어 있대요. 그래서 이 링 구조의 펩타이드는 링으로만 이렇게 들어가야 딱 잘 맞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서 훨씬 더 좋은 효과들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사이클로펩타이드는 독일 머크사에서 만들어낸 사이클로펩타이드 그 자체가 거의 주성분이에요. 그만큼 피부 속 진피층에 탁 달라붙어서 더 재생력도 더 주름 탄력감도 더 좋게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판테놀이라는 성분을 같이 넣어서 수분과 진정까지도 같이 잡아주는 그런 앰플이에요. 작년부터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코스멜란 하시는 분들은 이거 없으면 안 돼요 해서 지금 2병씩 3병씩 쟁여놓고 있으시고, 지금도 언니 이거 빨리 공동구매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 있으셔서 정말 정말 여러분들께 좋은 금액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8mm가 5병이 들어있어서 40ml예요. 많이 쓰시는 분들은 한 달 반 정도 쓰실 거고요. 아껴 쓰시는 분들은 2달 내지 3달 정도도 쓰실 수 있는 양이에요. 우리 관리용으로 얘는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집에 갖고 계시는 그냥 일반 MTS든 아니면 이렇게 에너지 MTS든 아니면 이렇게 LED 기구든 이런 것들과 같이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시고 만족감이 높으실 거예요. 보다 깊이 넣기 위해서, 보다 안으로 넣기 위해서 어떤 제품이든지 정말 안 좋은 제품 없고 안 좋은 성분 없어요. 그 성분과 그 제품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는 100배 이상이 될 수도 있고 10% 이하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어떤 조건이냐? 8mm 5개에 14만 8,000원에 몇 박스를 드리느냐? 두 박스에 한 박스 더 이렇게 드리는 공동구매 했었잖아요. 이번에 정말 마지막으로 이렇게 4박스 드릴게요. 4박스. 어마어마하죠. 유통기한이 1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양심을 걸고 드리는 제품이에요. 양심을 걸더라도 좋지 않으면 진행 안 하는 거 아시죠? 한 박스에 한 달 정도 사용하신다고 해도 충분히 쟁여놓으셔도 쓰실 수 있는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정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기구들로 한번 하는 방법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품 그동안에 많이 쓰셨겠지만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려야 여러분들이 아 맞아, 나한테 이 기계가 있었지, 아 맞아, 이 방법이 있었지 하고 생각하고 하실 거예요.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아참, 이번 공동구매도 영상 올라가고 10일 정도, 열흘 정도 진행을 할 거고요. 바로 소진이 되면 바로 빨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법 고고! 제가 오늘 미팅이 있어서 메이크업을 좀 해서 오늘은 좀 머리를 안 까고 좀 여러분들께 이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만 사용법 보여드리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먼저 저는 아하 패드로 얼굴 한번 닦고 가실게요. 요 집게가 생겼더라고요. 이거를 굳이 넣으신 이유는 절대 손으로 짚지 말라는 의미예요. 얘는 말라있는 애가 아니라 젖어있는 애예요. 그만큼 이 안에서는 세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이 너무나도 잘 돼 있어요. 맨손으로 절대 집으시면 안 됩니다. 한 장 집으시고, 자, 얼굴 먼저 닦고 가실게요. 내가 만약에 코에 블랙헤드가 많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올려 놓으셨다가 좀 문질문질문질 해주시고 닦아주시고, 자, 이렇게 엠보는 앞에, 뒤에는 민자를 또 한번. 자, 핑크컵입니다. 핑크컵과 정말 궁합이 너무 좋아요. 얘의 제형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코 같아요. 제형 아주 많이 찐득여요. 근데 얼굴에 발랐을 때 끈적임, 찐덕임 없어요. 자, 이쪽만 해볼게요. 이렇게 좀 듬뿍 발라야 됩니다. 어떤 기구를 이용하거나 도구를 사용하실 때 반드시 양을 좀 더 많이 하세요. 자, 이렇게 살짝만 집으셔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목부터 턱선, 자, 여기 얘를 이렇게 세게 압축해서 쫙 당기고 쫙 당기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풀어줘야 되겠다, 아, 나는 여기가 좀 뭉쳐있다, 그런 경우에는 좀 압을 줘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펌핑을 하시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근막 마사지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살짝 눌러서 살짝만 들어주는 그런 개념. 팔자는 반드시 밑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이 앰플을 바르고 핑크 컵으로 이렇게 근막 마사지를 해주셔도 되고요. 에너지 MTS. 자, 발랐어요. 어느 정도 이렇게 문질러서 어느 정도 흡수시키고, 그리고 나서 자, 세럼 단계로 하셔도 되고 크림 단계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초강력으로 하셔도 되고 피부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꼭 굳이 초강력으로 안 하셔도 되고 꼭 굳이 세럼으로 안 하셔도 돼요. 어떤 날은 세럼으로 하시고 어떤 날은 초강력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팁 하나 드리면 초강력으로 하실 때에는 얼굴에 앰플이나 세럼이 최대한 흡수된 다음에 하세요. 얼굴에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정말 너무 따가워. <laughs> 이게 얼굴 피부 좋아지려고 고통을 참아내면서 하는 거는 저는 그거를 원하진 않거든요. 어느 정도 조금 남아있는 정도로, 그 정도로 남아있을 때 초강력을 하실 때는 할만해요. 턱선부터 가면서, 자, 에너지 MTS 좋은 건 턱, 팔자, 뭐 눈꺼풀, 그 어디도 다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진짜 제가 귀에 딱지가 않게 얘기하죠. 반드시 3D로 이거 하실 때도 무조건 막 밀어주시면 얼굴 넙대대해져요. LED 하나씩 다 있으시잖아요, 집에. 아니면은 초음파 기구나 LED 마스크, 그 마스크 하시기 전에 얘를 앰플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줘요. 그리고 마스크를 쓰시면 이 앰플이 훨씬 더 피부 속에 흡수되면서 자극도 덜 있으시면서, 자, 이 아이도 LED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얼굴에, 자, 이 마사지 기구의 장점은 여기가 세모져서 라인을 좀 경락식으로 라인을 판다거나 좁은 부분을 한다거나 이러기에 너무너무 좋고, 이 빨간 램프에는 열감이 나요. 제품 흡수에, 그리고 근육을 좀 풀어줄 때, 그럴 때 너무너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기구를 다 이용했어. 다 흡수됐어. 그러면 한 번 더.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뭐 다른 앰플, 세럼, 크림 종류들 쭉 라인별로 바르시고 저녁이면 주무시면 되고 아침이면 데일리로 이렇게 바르시고 선크림하고 메이크업하고 나가시면 돼요. 앰플만 사용하셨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번 공동구매 정말 그동안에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공동구매거든요. 자, 몇 박스? 4박스 드립니다. 영상 올라가고 열흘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